거제시를 대표하는 해변인 학동 몽돌해변이 자연경관과 독특한 소리로 주목받고 있다. 이곳은 일반적인 모래해변과 달리 작은 검은색 몽돌로 이루어져 있으며 길이 일 점 이 킬로미터, 폭 최대 오십 미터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. 물이 맑아 해저의 몽돌까지 선명하게 보이며 파도가 칠 때 몽돌이 부딪히며 내는 독특한 소리는 한국의 자연소리 백선에 선정되기도 했다. 여름철에는 전국에서 몰려든 피서객들로 붐비지만 봄가을에는 몽돌이 달라붙지 않아 산책하기 좋다. 단, 몽돌이 한낮에는 뜨거워질 수 있어 슬리퍼나 샌들 착용이 권장된다. 최근 방문객 증가로 인해 몽돌 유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. 한 해 백만 명이 찾는 가운데 열 명 중 한 명만 몽돌을 가져가도 연간 십만 개 이상이 사라지는 셈이다. 자연 보존을 위한 노력이 요구되는 가운데 한 미국인 소녀가 가져갔던 몽돌을 반송한 사례가 알려지며 관심을 모았다.